안녕하세요. iMobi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중고 아이폰을 구매했는데 내 아이폰 찾기 기능이 켜져 있어 활성화 잠금 화면에 막혔나요? 오늘은 이 활성화 잠금을 쉽게 해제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안내해 드릴게요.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왜 내 아이폰에 활성화 잠금이 걸렸나요? 중고 아이폰을 처음 구매했다면 활성화 잠금이 왜 걸려 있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활성화 잠금은 도난이나 분실 시 기기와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보안 기능입니다. 기기를 초기화하려 해도 기존 소유자의 애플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필요합니다. 일 부 Apple 아이디 비밀번호 복구하기. 애플 아이디는 알고 있지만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면 간단히 복구할 수 있습니다. 아이포어고 애플 점 컴에 접속하여 비밀번호 재설정 메뉴를 선택하세요. 애플 아이디를 입력하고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인증코드를 받아 비밀번호를 재설정하세요. 비밀번호 재설정 후 아이폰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 부 아이폰에서 활성화 잠금 해제하기. 활성화 잠금 문제를 다시 겪고 싶지 않다면 내 아이폰 찾기 기능을 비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설정 Apple 아이디 내 아이폰 찾기 메뉴로 가서 기능을 꺼주세요. 주의, 내 아이폰 찾기를 끄면 기기를 찾을 수 없으니 신중히 결정하세요. 삼 부 Apple 아이디 없이 활성화 잠금 해제하기. 애플 아이디를 모르는 경우 AnyUnlock을 사용해보세요. AnyUnlock은 강력한 iOS 잠금 해제 도구로 아이클라우드 활성화 잠금을 제거하고 아이폰 Locked to Owner 문제를 Apple 아이디 없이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화면 암호 해제, 엠디엠 프로필 우회 등 다양한 기능도 제공합니다. AnyUnlock 다운로드 및 설치. 아래 링크에서 AnyUnlock을 다운로드하고 실행하세요. 아이폰 연결. 유에스비 케이블로 아이폰을 컴퓨터에 연결하세요. 기능 선택 및 시작. 아이클라우드 활성화 잠금 우회를 선택하고 지금 시작 버튼을 클릭하세요. 탈옥 진행 및 우회 완료. 탈옥 가이드를 따라 디에프유 모드로 전환한 후 잠시 기다리면 활성화 잠금이 성공적으로 제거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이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